엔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변호사 주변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제가 겁 주고 털고 안쪽에서 담는 흔들기 구간이고 내일은 공포를 확대시키는 날이 아니라 이 호흡을 고르는 날이 될 가능성이 크다. 다시 상승 곡선 타는 타이밍이 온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오늘 장 보셨죠? 어제 급락 공포가 오늘 초반 흔들림으로 한 번 더 테스트 받았지만 결국 거래가 살아난 자리에서 캔들이 위로 몸통을 만들면서 반등을 만들어냈죠. 이게 바로 감정 폭탄, 다음날 리듬 전환이에요. 어제와 오늘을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보면 이 흐름의 성격이 확 달라졌다는 걸 체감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엔켐 분석 끝나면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히든 종목도 이 선물로 준비했으니까 이 히든 종목도 꼭 같이 받아가세요. 자, 먼저 차트 볼게요. 자, 어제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동시에 아래로 눌리면서 이 굵은 음봉이 박히며 심리를 무너뜨렸죠. 그때 제가 강조한 게 이 몸통은 크지만 아래 꼬리와 거래가 말해주는 포지션 정비의 이 압축 구간이라는 점이었어요. 오늘은 말 그대로 전일 공포가 만든 매물대 위에서 이 시가를 테스트한 뒤 종가를 몸통 위쪽으로 끌어올리며 어제 캔들의 감정 프리미엄을 일부 회수하는 형태가 나왔죠. 더 의미 있는 건 이 거래예요. 어제의 과도한 거래가 투매였다면 오늘은 이 눌림 구간에서 체결 강도가 이 회복되고 장중 저점 대비 회복 탄력이 붙으면서 이 흡수의 성격이 강해졌어요. 요약하면 어제는 던지기였고 오늘은 이 받기였어요. 자, 수급도 같이 보실게요. 수급도 어제와 오늘이 명확히 대비되죠. 어제는 이 외인이 밀고 개인이 불안 심리로 섞여서 받던 구간이었죠. 오늘은 반대로 이 개인이 초반에 또 던졌고 외인이 순 매수로 받으면서 이 평균 단가를 관리하는 전형적인 이 스윙, 수급 그림이 확인됐어요. 기관은 전체적으로 이 차익, 차익을 실현했지만 내부를 뜯어보면 금융투자와 기타 금융이 장중 탄력 구간에서 역할을 나눠 가졌고 이 연기금은 소폭이지만 방향을 급히 뒤집지 않는 이 완충자 역할을 이어갔어요. 어제 제가 외인이 완전히 떠난 게 아니라 방향을 재확인하는 이 스윙, 스윙이라고 표현했었죠. 바로 그 스윙의 되돌림 축이 오늘 잡혔어요. 다시 한번 공포는 개인이, 선택은 기관, 외인이 했다. 이런 구도가 확인됐죠. 이 조합은 추세가 꺾이는 구간에서 잘 안 나와요.
반대로 밀면 위로 미끄러지는 이 구간에서 자주 등장해요. 자, 다시 차트 보시면 이 캔들 리듬도 달라졌죠. 어제는 몸통이 길고 윗꼬리 압박이 강했는데 오늘은 눌림 이후 몸통이 위쪽에서 마감되며 꼬리가 상대적으로 짧았죠. 이건 단기 공급이 약해지고 이 수요가 이 체결로 이어졌다는 뜻이에요. 이 오일선, 십일선은 아직 완전히 고개를 들진 않았지만 오늘 같은 몸통 회수가 한두 번만 더 이어지면 두 선이 다시 모이고 위로 벌어지는 구조가 만들어져요. 기술적으로는 돌파, 안착, 확장 이 삼 단계를 말씀드리는데 어제 영상이 돌파 전 흔들기, 오늘은 안착 리허설에 더 가까워요. 다음엔 자연히 이 확장 시도가 와요. 자, 여기서 재료를 붙여볼게요. 자, 오늘 뉴스 보시면 이에스지, 생산능력, 기술력 삼박자, 엔켐, 배터리 공급망 핵심 부각, 이런 기사가 떴죠. 오늘 뉴스 보시면 오늘자 기사들 핵심 키워드가 딱 세 가지였죠. 이에스지, 생산능력, 기술력입니다. 엔켐 폴란드 법인의 에코바디스 실버 메달, 이 상위 십오 퍼센트 기업에만 주는 인증이 유럽 공급망의 이 패스권 역할을 한다는 점, 그리고 에스엔이 리서치가 집계한 일월에서 칠월 글로벌 전해액 적재량 이백삼십구 퍼센트 증가. 시장이 큰 강물은 고안전성, 고내구성 전해액으로 흐르고 있고, 이 유럽, 북미에선 이 이에스지 track record가 사실상 안-, 입장권이에요. 어제도 제가 이 업황의 큰 강물은 위로 흐르고 있다. 주가가 단기 흔들려도 본업의 모멘텀은 꺼지지 않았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기사는 그 말에 더 근거를 얹어주죠. 기술 품질, 공급 안정성에 차별화한 업체가 이 중장기 재편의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바로 엔켐이 겨냥하는 자리예요. 이야기가 아니라 이 실행으로 옮겨갈 수 있는 이 재료, 이 재료라는 게 중요해요. 어제와 비교해서 오늘 제일 크게 달라진 한 가지, 이 심리의 무게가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다시 차트 보시면 어제 저한테 구독자 여러분이 문자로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라고 문자 많이들 보내주셨는데 제가 한 분 한 분 다 답장 드렸죠. 절대 매도할 타이밍 아니라고요. 다시 상승 곡선 탈 거라고 답해드렸어요. 근데 오늘은 눌림에서 체결이 살아난다. 어디서 다시 박스 잡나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어요. 이 시장이 공포를 정보로, 이 정보가 다시 확신으로 바뀌는 과정이에요. 여러분이 체감하신 그 느낌 틀리지 않았죠? 이렇게 제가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한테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은 어떻게 하는지 그 타이밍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직 저한테 문자 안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이제 몇 분 안 남았어요. 선착순이니까 이 영상 보고 계시면 제가 알아보기 쉽게 어, 엔켐, 간단하게 엔켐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공유해드릴 거예요. 자, 다시. 그럼 내일과 다음 주 초 어떻게 그려질까요? 숫자로 딱 잘라 몇 원을 말씀드리기보다 이 리듬으로 확신 있게 방향을 드릴게요. 내일은 아침 겁주기, 그리고 오후에는 확인. 이 시나리오가 또 한 번 반복될 확률이 높아요. 어제 오늘 들어온 단타 물량이 아직 정리 중이라 시초에 한 번 더 눌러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눌림의 질입니다. 아래로 찌를 때 거래가 급증하진 않고 단기선 부근에서 체결 강도가 살아나면 그건 아래에서 받치며 비우는 조정이에요. 그런 눌림은 오후에 자연스럽게 되돌림을 부르고 그 되돌림이 어제 저항으로 보였던 구간을 이 시가 관리하듯 하루 종일 비비면 그 다음이 이 확장이에요. 쉬운 말로 내일도 이 포기하라고 겁주다가 다시 끌고 가는 날이 될 공산이 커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이 상승 곡선 타는 타이밍 지금 준비되고 있고 그 박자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자, 이번 주말은 뉴스, 매크로 변수로 이 심리가 출렁이기 쉬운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런 때일수록 차트는 생각보다 조용히 이 시간으로 올리는 상승을 합니다. 어떻게요? 위를 급하게 당기지 않고 이 아래선 위에서 캔들이 덜렁덜렁 흔들리며 박스를 쌓는 방식으로요. 주말 전에 그런 시간 벌기가 보이면 이 다음 주 초에 확인 매수가 붙는 패턴이 아주 흔해요. 그래서 주말을 볼 때 포인트는 단 하나, 이 시가 관리가 되느냐. 시가 부근에서 온종일 눌림을 허용하면서 이 아래선이 깨지지 않는다면 그건 좋은 주말이에요. 오히려 호흡을 길게 가져갈 수 있죠. 리스크도 귓가에 걸어두자고 늘 말씀드리죠. 자, 첫째, 공매도 포지션. 위로 갈수록 윗꼬리를 만들며 방해할 수는 있지만 막상 비트로 올릴 때는 그게 숏 커버, 이 연료가 돼요. 자, 둘째, 재료의 디테일. 파트너 타임라인 공시 문구 하나에도 이 베타가 커지니까 과도한 해석은 금지예요. 자, 셋째, 환율, 금리 같은 매크로 바람. 바람이 강한 날엔 개별 논리가 잠깐 묻힐 수 있어요. 그땐 우리 종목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이 바람이 세서 그렇다는 관점이 필요해요.
이제부터 대응은 이 주변식으로 드릴게요. 정답처럼 들리는 숫자 말고 이 리듬의 원칙만 기억하세요. 위로 급히 뽑은 뒤 거래가 마르면 오늘은 쉬어가는 날이에요. 흥분하지 마세요. 아래로 찌를 때 거래가 준다면 그건 공포로 해석할 하락이 아니에요. 호흡을 고르세요. 단기선이 다시 모여서 위로 벌어질 때 그때가 이 확신의 시그널이에요. 이 조급함 대신 확인. 핵심은 단 하나, 공포에 팔지 말고 조급함에 쫓기지 말자. 이게 우리의 돈을 지키고 벌게 하는 길이에요. 마지막으로 어제는 흔들어 비우는 날, 오늘은 받으며 돌리는 날, 그리고 내일은 확인하는 날. 여러분, 이 흔들림은 과정일 뿐 방향이 아니에요. 엔켐은 업황, 이에스지, 캐파, 기술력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맞물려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단발성 급등보다 눌림, 모으기, 재시도의 교과서적인 리듬을 더 자주 보여줘요. 오늘 장이 그 다음 챕터에 이 첫 페이지를 넘겼죠. 다시 한번 걱정하지 마세요. 이 상승 곡선 타는 타이밍 오고 있어요. 우리 할 일은 단 하나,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자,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자, 혼자 박자 맞추기 어려운 분들은 제가 계속 리듬 풀어드릴게요. 지금은 기다림인가 확인인가 행동인가 그 박자를 매일 텍스트로 정리해서 드려요. 자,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예요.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자, 이 번호로 어, 제가 알아보기 쉽게 엔켐, 엔켐이라고 문자 한 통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은 흔들릴 때 심호흡할 근거, 갈 때 확신할 근거 제가 책임지고 챙겨드릴게요. 근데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분명 의구심도 있으실 거예요. 너 그렇게 잘 알면 혼자 하지 왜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하느냐. 여러분, 혼자 움직이면 절대 이 큰 수익을 얻지 못해요. 혼자 움직여서 이 큰 수익을 얻어가는 사람들은 정말 극소수에 불과해요. 우리가 함께 움직여야 이 큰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또 하나의 세력, 이 세력이 되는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저항선을 돌파하고 지지선을 다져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력이 돼서 남들 삼 퍼센트를 먹을 때 우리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남들 이 이십 퍼센트 먹을 때 우리는 백 퍼센트 그 이상을 노릴 수가 있어요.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을 하는 이유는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경제적 자유, 이 경제적 자유를 같이 얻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란 보이시죠? 자, 더보기란 열어보시면 음, 이 설문지가 뜰 거예요. 주변호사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 텔레그램 입장, 급등주 문자 받기, 급등주 검색식 주력주 받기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여기 다 란에 다 체크하셔서 이 밑에 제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주주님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요즘처럼 변동이 빠른 장에선 마음이 제일 먼저 지쳐요. 그래서 저는 이 숫자보단 이 리듬, 겁보단 근거를 드리려고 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겁주는 흔들림이 있더라도 이 상승 곡선으로 이어질 타이밍이 와요. 우리는 그 타이밍만 놓치지 않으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 주주 여러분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도 바로 이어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까지 바로 공개할게요. 자, 히든주가 무엇이냐면요, 단순히 이벤트성 종목이 아니에요. 요즘 시장에서 자주 보이는 기사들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죠. 이쯤 되면 질문 하나 던지고 시작해야겠죠. 이런 기사들이 계속 쏟아질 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찾아낸 세력주인데 우라늄 관련주예요. 종목명은 부득이하게 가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의 흐름은 단순한 기술적 움직임이 아니라 정책, 수급, 글로벌 테마가 결합된 복합적 흐름이라고 보셔야 해요. 자, 여기 초기 구간 보시면 예, 박스권 정체 그리고 바닥 매집, 오랫동안 좁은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보이죠. 이때 이 거래량은 거의 없죠. 아직까지 눈에 띄지 않는 종목이고 이 시장의 관심 바깥이에요. 하지만 이 구간은 단순한 정체가 아니에요. 이 물량이 교체되고 이 세력 매집이 서서히 진행된 구간이에요. 자, 여기 일 차 상승했어요. 이것은 정책 뉴스와 함께 폭발한 거예요. 갑자기 강한 양봉이 등장하면서 추세 전환이 시작되죠. 장대 양봉, 단기 이평선 상향 돌파했고요. 이 시점이 바로 이 정책과 뉴스가 차트를 자극하는 구간이에요. 예를 들어 트럼프, 원전, 건설 확대, 우라늄, 이티에프 편입, 인도네시아, 캐나다 원전 협력 같은 뉴스들이 시장에 본격 반영되면서 시세가 분출된 거예요. 자, 급등 이후에 일부 조정 나오죠. 하지만 이 하락은 무너짐이 아니에요. 거래량은 줄고 주가는 이 육십일선 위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해요. 이 시점은 중요합니다. 단기 차익 매물 해소, 기관, 세력 재매집 타이밍이에요. 최근 구간을 보면 주가는 다시 우상향 흐름을 만들며 신고가를 향해 갑니다. 특히 이 마지막 봉에서 거대한 거래량 플러스 상한가급 양봉이 터졌죠. 이건 단순한 개미 매수세가 아니에요. 기관, 외인, 펀드성 수급에 집중 가능성이 큰 거죠. 자, 정리하면 매집, 급등, 눌림, 재공격, 이 구조는 전형적인 세력주 상승 패턴이죠. 이 흐름에 올라탄다면 이 수익의 레버리지가 커질 수밖에 없죠. 이 우라늄 관련주는 단기 이슈가 아닌 이 장기 산업 사이클에 올라타 있는 섹터예요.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rebalancing, 미국 정책 변화, 신흥국 원전 개발 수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가동 중이에요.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우라늄 차트는 단순한 기술적 흐름이 아니라 이 정책, 산업, 글로벌 이슈가 뒤섞인 복합적 시그널이에요. 좋은 종목은 절대 한 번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시세가 진짜예요. 지금 우라늄 단순한 반등이 아니에요. 본격적인 시세의 시작일 수가 있어요. 제가 선물 준비한다고 했죠. 우라늄 히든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흐름들을 혼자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자, 위에 번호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인 걸 알아보기 쉽게 간단하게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이상, 아니 칠백 퍼센트 이상 확신할 수 있는 이 세력주들, 제가 실시간으로 이 분석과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함께 큰 이득 보셨으면 해요. 제발 혼자 손해만 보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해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릴게요. 구독자분들한테만 이 선착순으로 공유해드려요. 혼자 힘들게 매일같이 이 뉴스 보랴 차트 보랴 지금 팔아야 하나 사야 하나 혼자 고민만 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혼자 움직이면 절대 이 큰 수익을 얻지 못해요. 혼자 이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 극소수에 뽑혀요. 제가 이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릴 테니까 저랑 함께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는 여러분한테 어떠한 대가성도 바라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